봄날이 바로 이 자리, 부산 이 자리에서 시작되는 것 같습니다. 다 같이 함성 한번 지릅시다. 우와! 아까 우리 목사님께서 올라오셨습니다. 올라와서 말씀 주셨는데 사실 저는 오늘 연설을 할 생각을 전혀 안 하고 우리 고영주 대표님 모시고 오셔가지고 우리 부산 시민들한테 인사를 드리고, 부산이 사실 서울을 빼고는 그동안에 부산의 애국 집회, 구국 집회가 가장 활발하고 제2의 도시답게 해왔고 다른 전국에는 없었습니다. 없었는데 부산은 해왔거든요. 그래서 이 부산이 이제 앞으로 대한민국을 구하는 도시다. 여기는 꼭 고영주 대표님 모셔야 된다. 그렇게 이제 아까 우리 지금 사회하고 이 행사를 모두 주관 주도하는 박성률 본부장하고 이야기가 되고, 우리 고영주 대표님 부산 꼭 가셔야 됩니다 하고 해서 모시고 왔는데 정말 잘 왔습니다. 감사합니다. 목사님 아까 나오신 걸 보면서 제가 이 생각이 들었습니다. 자유민주당은 그동안에 집회 쪽보다는 정말 이 나라의 좌경화, 종북화되고 있는 부분들을 정확하게 잡아내고 그 실체가 무엇이고 이거를 잡아내고 이것을 그동안에는 신문 광고로 그리고 온라인으로 모든 분들한테 다 쭉 알렸습니다. 그것이 굉장히 큰 효력을 발휘했고 효과를 줬습니다. 뭐 그거는 지금 설명 안 드리겠습니다. 또 하나가 현수막을 우리는 전국 곳곳에 현수막으로 전부 다 또 이 국민들한테 이 실체를 다 알리고 했습니다. 저희들 그 애국자는 애국자끼리 알아본다. 아까 부산의 우리 박성률 본부장이 제가 이 고영주 자유민주당 대표와 함께할 줄 몰랐다. 그건 저 이렇게 봅니다. 애국자끼리는 통하고 애국자는 애국자를 알아보는 겁니다. 그렇게 이루어진 것입니다. 똑같이 저희들이 현수막을 정말 정확한 내용으로 그리고 퀄리티가 아주 높게 만들어서 전국 주요 요지에 뿌려왔습니다. 그러고 있던 차에 한 20일 전에 세이브 코리아 지금 집회가 전국에서 시작되고 있지 않습니까? 전광훈 목사님이 이제 기독교 중심으로 하고 계시는데 또한 기독교인들이 나라가 정말 위중하다. 전광훈 목사는 하고 계시니까 우리 또 기독교인들, 뜻있는 기독교인들이 정말 나라 위한 비상시국 기도회를 열어야 되겠다라고 하고 그 기도회를 준비를 하고 시작을 하면서 전국 곳곳에 이 나라의 지금 위험한 실상을 알리는 현수막을 걸어야 되겠다라고 생각을 하고 이야기를 해온 게 바로 저희 자유민주당의 이야기를 해왔습니다. 왜 저희 자유민주당에 그 이야기를 해왔겠습니까? 그동안에 진짜 애국 정신으로 진짜 중요한 내용으로 해왔다는 반증이라고 봅니다. 그렇게 해서 2주일 전에 아마 대한민국 최초일 겁니다. 전국 곳곳에 읍면동이 3,555개입니다. 대한민국에. 그 곳곳에 이 나라의 실상을 알리고 우리가 무엇을 해야 될 것인가, 탄핵이 왜 사기이고 이런 내용들을 읍면동에 쫙 다 깔았습니다. 깔았더니 요즘 조중동 우리 믿을 수가 없지 않습니까? 알고 보니까 조중동도 기득권이고 뒤로는 심지어 더불당하고도 뒷거래하고 하는 이런 것들이 지금 막 드러나고 있습니다. 그래서 신문 쪽은 우리는 믿을 수 없고 현수막으로 국민들한테 바로 바로 다가가야 되겠다라고 해서 그렇게 하고, 우리가 아시는 대형 유튜버들 있죠. 예를 들면 성창경, 전옥현, 고성국 등등 있지 않습니까? 거기는 정통 언론인 출신이고 정통 관료 출신들입니다. 이분들이 하는 거는 전부 사실에 입각해서 하고, 그게 지금 우리 자유우파 유튜브의 가장 대형이고 여론을 이끕니다. 그 대형 유튜브들에서 이 전국 현수막을 대대적으로 방송을 하고 조회수가 수십만이 나오고 이런 어떤 정말 애국 우리의 여러 가지 이 현황과 애국심을 국민들한테 고취하는 이런 역할들을 사실 저희들이 해왔고, 이게 바로 애국심을 가진 사람이 알아본다, 이렇게 통하고 있습니다. 통하고 있고 지금 전국적으로 의병이 들불처럼 일어나고 있습니다. 그동안에는 서울 광화문 중심으로 일어났는데 이제 지금 바로 이 부산이 전국 의병의 진원지이고 출발점입니다. 부산, 그러니까 바로 얼마 전부터 대구, 창원, 대전, 전국 곳곳에 우리 애국심 가진 시민들 그리고 단체들이 곳곳에서 애국 집회가 지금 들불처럼 일어나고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 고영주 변호사님도 지금 참 바쁩니다. 무지무지 바쁩니다. 뭐 오늘은 대구, 내일은 창원, 뭐 모레는 뭐 어디 청주, 대전 다니시면서 이 좌파들의 가장 정확한 실상을 정확하게 알리고 계십니다. 아까 탄핵 재판 헌재 이야기하셨죠. 요번에 저희들이 이 전국 현수막 지금 현재는 2차 현수막으로 전국 4,400 읍면동에 지금 깔리고 있는 중입니다. 아마 며칠 안 있으면 여러분들이 대형 유튜브 방송에서 접하실 겁니다. 보시고 많은 분들한테 전파하시면서 이 대한민국을 구하는 이 일에 여러분들이 함께해 주시고, 그리고 꼭 잊지 말 것은 오늘 이 집회가 얼마나 중요한지 모릅니다.
이 집회가 아름아름 아름아름으로 많은 지나가는 우리 시민들도 처음에는 관심 없다가 이런 오늘 우리 집회를 하는 애국심의 진정한 현장을 보고 또 다 함께하게 되고 다음에는 한 사람 더 손잡고 나오고 또 다섯 사람 손잡고 나오고 이렇게 해서 이것이 우리가 전국적으로 일어나야지 이 지금 대한민국을 바로잡을 수 있습니다. 왜냐? 지금 국회는 아시는 대로 저 더불당 저기가 장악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대한민국은 삼권 분립 아닙니까? 사법, 행정, 국입법 이런데 입법권을 가지고 사법 행정을 완전히 농락하고 있습니다. 나라를 지들 마음대로 하고 있습니다. 지들 마음대로 장관급 탄핵을 29명 시키고 니 내 말 들을래 안 들을래? 들으면 살려주고 안 들으면 탄핵시켜버리고, 아니 세상에 내 말 들을래 안 들을래, 이게 나라의 옳은 방향인 걸 놓고 이렇게 해줘야 되지 않겠습니까? 이러면 또 모르겠습니다. 완전히 자기 이익 집단, 종북, 종중 집단이 이 나라를 완전히 장악을 해가지고 그쪽과 거래해가지고 이 나라 만들어내고 자기들은 기득권 다 잡고 전체 그러면 이 나라 어떻게 됩니까? 가까이서 홍콩 오늘날 어떻게 됐는지 아시죠? 홍콩도 완전히 이제 중국 치하에서 저건 그냥 자유항구, 세계적인 미항이라는 게 완전히 없어져 버렸습니다. 베네수엘라 사례는 여러분 너무나 잘 아시죠? 좌익 정권 들어서 무너져 버렸습니다. 이런 나라로 가는 겁니다. 이런 나라로 가고 그러면 그들은 뭐냐, 뭐 사람이 먼저다, 뭐 어쩐다 저쩐다 하지만 이렇게 해서 국민들 속여가지고 정권을 잡고 난 뒤에는 오로지 소수 그들만의 기득권을 누리는 그런 나라가 되는 겁니다. 지금 당장은 어르신들한테도 돈 준다, 젊은이 돈 준다 하는데 그거요 다 아시잖아요. 이제 결국 우리 세금 가지고 생산적인 활동이 아니라 그냥 무슨 표 얻는 데다가 현금 갖다 주면 그 현금은 소비되고 우리 대한민국의 성장의 동력 이런 데 투자가 안 되면 이게 어떻게 됩니까? 지난 1, 20년 동안 우리나라의 성장이 정체가 돼버린 겁니다. 그게 바로 이 좌파 정권 때문입니다. 이거를 근본적으로 수술을 해야지만 다시 대한민국이 전 세계 이승만과 박정희가 만들어 놓은 이 대한민국 가장 다이나믹한 그 대한민국의 위용을 다시 우리는 발휘할 수 있는 겁니다. 그래서 이 자리가 굉장히 중요하고 지금 저들이 국회 입법권을 휘두르기 때문에 지금 할 수 있는 거는 뭐냐? 남은 거는 우리 국민들이 직접 나서는 것이고 직접 저항을 하고 현장의 목소리를 크게 외치고 전 국민들이 함께 합세를 해야지만 이 대한민국의 지금 난국, 이 위험한 상황을 우리는 극복할 수가 있습니다.
지금 제일 먼저 지금 하셔야 될 게 아까 우리 고영주 대표님 말씀하셨죠. 탄핵, 대통령 탄핵을 사실상 정해놓고 있음이 거의 확실합니다. 그런데 내란죄를 가지고 탄핵 소추 발의를 해갖고 올렸으면 내란죄를 뺀다 그러면 그건 당연히 아예 원인 무효 아닙니까? 그건 바로 각하 아닙니까? 그런데 헌재가 사실상 뒷거래 해가지고 헌재가 내란죄는 빼고 딴 거 갖고 한다 그럽니다. 이거 말이 됩니까? 원천 무효 아닙니까? 그래서 우리 요번에 아까 말씀드린 자유민주당 전국 현수막에 이렇게 국민들한테 알리고 있습니다. 내란죄를 뺀 탄핵 재판은 각하뿐이다 이렇게 하고요. 각하하지 않는 헌법재판소는 해산뿐이다 이렇게 갔습니다. 그래서 우리 한번 여기서 구호 한번 합시다. 탄핵, 대통령 탄핵 재판은 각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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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각하 세 번 합시다. 제가 먼저 외치겠습니다. 대통령 탄핵 재판 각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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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각하하라!
각하하라!
각하하지 않는 헌법재판소는 해산뿐이죠. 각하 않는 헌법재판소는 해산하라! 세 번 외쳐주십시오. 각하 않는 헌법재판소는 해산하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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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자, 이 만원의 근본은 어디이며, 이 만원의 근본은 지금 우리가 바로 보는 입법 독재하는 지금 이 만악의 근원이 어딥니까? 더불어민주당 아닙니까? 그 다음에 그 수계 이재명 아닙니까? 지금 수계라는 말은 원래 북한에서 쓰는 말입니다. 더불어민주당이 정확한 종북 정당인 거는 사례가 너무나 많습니다. 그 사례는 그냥 말로 하는 사례가 아닙니다. 아까 우리 고영주 대표께서도 여러 가지 정확한 근거를 댔습니다. 저 당은 종북 정당입니다. 이 종북 정당, 뭐 예를 들면 문재인 정권 때 헌법 개정하는데 자유민주주의에서 자유를 빼려고 했습니다. 그러면 민주주의만 해도 되지 않느냐 이렇게 이야기했는데, 그 전에 북한 김일성 교시로 북한에서 인민민주주의에서 인민을 뺐습니다. 왜 뺐느냐? 자기들 주장은 뭐 인민이고 말할 것 없다, 민주주의면 다 되는 거 아니냐 이렇게 해서 인민을 뺐습니다. 그거는 인민이란 말이 누가 들어도 그거는 저 북한 공산당이 하는 말이고 우리 다 알지 않습니까? 그러니까 대남 교란을 위한 목적이 그 안에 들어가 있는 겁니다. 그래서 인민을 빼고 민주주의라고 하니까 그거를 문재인 정권이 받아가지고 우리 헌법에서도 자유를 빼버린 겁니다. 자유를 정확하게 명시하지 않은 민주주의는 전부 가짜 민주주의인 겁니다.
그렇게 이 나라를 종북 국가로 만들려고 했습니다. 이 종북정당, 정확한 종북정당이죠. 사람이 먼저다. 이것도 고영주 대표께서 일찍이 설파를 하셨습니다. 왜? 공안검사, 대한민국 공안을 지금 막 다 죽여놔버렸는데 우리 공안의 가장 마지막 세대의 최고의 검사십니다. 사람이 먼저다. 사람이 먼저다도 김일성 교시에 사람, 그 사람이 뭐냐? 그냥 사람이 아닙니다. 공산주의 이념, 북한 주체 사상을 철저히 머릿속에 세대로 가지고 있는 인간만이 사람이라고 하는 겁니다. 그 사람을 종북정당 더불어민주당 문재인이 가지고 와서 사람이 먼저다라고 한 겁니다. 겉으로는 아름다운 말이지만 그 사람들 하는 말의 내면은 전부 종북성이고 또 하나는 국민들을 속여가지고 그냥 우선 아름다운 말을 속여가지고 정권만 잡으면 되는 겁니다. 정권 잡고는 뭐합니까? 자기들 소수만의 기득권, 결국은 전제정치로 흐르는 겁니다. 그 결과는 무엇입니까? 홍콩이고 베네수엘라가 되는 겁니다. 이런 것들을 정확하게 여러분들 캐치를 하셔가지고 우리 모든 부산 시민들, 모든 국민들에게 더 이상 속지 말고 정확한 이 나라의 실상을 여러분들이 아셔야 됩니다. 이 만악의 근원, 아까 어디라고 하셨습니까? 더불어민주당이고 이재명 아닙니까? 그래서 자유민주당은 위헌정당 해산 국민운동본부를 만들어서 전국적으로 더불어민주당은 해산이 돼야 된다. 그것도 법적으로 16가지의 위헌 사유가 정확하게 나와 있습니다. 법무부에 제출이 돼 있고 대통령이 사실은 윤석열 대통령이 그거를 받아가지고 헌법재판소 올리려고 했는데 요번에 탄핵 정국하고 엇갈리는 바람에 지금 그거는 보류되어 있지만 대통령이 용산으로 복귀하신 뒤에 더불어민주당 해산이 헌법재판소 올라갈 겁니다. 그 올라갈 때쯤이면 지금 아까 말씀하신 대로 지금 종북 쪽에서 있는 헌법재판관 임기 다한 친구들 다 정리되고 난 뒤에 우리는 더불어민주당 해산으로 들어갑니다. 더불어민주당은 바로 반국가 세력이 이미 확실한 거 아닙니까? 그래서 우리가 먼저 선제적으로 더불어민주당 해체하라! 이 구호 세 번 한번 합시다. 위헌정당 더불어민주당 해체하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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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 숙의란 표현을 쓴 더불어민주당의 이재명이 그자가 진짜 수괴고 내란이라는 것도 그자들이 내란한 거를 전형적인 공산주의 수법으로 바로 대통령에게 덮어씌운 거 아닙니까? 그 진짜 이재명이가 수괴입니다.
수계 이재명을 감방으로 우리 한번 다시 외칩시다. 수계 이재명을 감방으로!
수계 이재명을 감방으로!
감방으로! 감방으로! 감방으로!
감방으로!
이재명을 감방으로! 감방으로!
감방으로!
마지막으로 대통령 우리 지켜야 되겠죠? 대통령이 윤석열 대통령이 그냥 윤석열 대통령이 아닙니다. 자유 대한민국의 대통령입니다. 자유 대한민국 윤석열 대통령을 용산으로 우리 세 번 외칩시다. 윤석열 대통령을 용산으로! 용산으로!
용산으로!
윤석열 대통령을 용산으로! 용산으로!
용산으로!
자유대한민국 윤석열 대통령을 용산으로! 용산으로!
용산으로!
감사합니다. 부산 시민 여러분. 아, 수고하셨습니다.